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비하심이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함과 같으니라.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제자들에게 그들을 위해 아버지 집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고 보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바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하늘 집에 관하여 전혀 무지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사람의 언어는 의인들이 받을 상급을 묘사하는 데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바라보는 사람들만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인간의 상상으로 결코 알 수 없는 곳, 사람의 언어로도 결코 묘사할 수 없는 곳, 저 하늘나라. 그곳에 정말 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지금도 우리를 위해 우리가 거할 처소를 예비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꼭 하늘까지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